안젤이 보건이와 함께하는 안전생활. 달비계의 구조와 점검.
어떻게 된 거지?
이런, 달비계에 안전대 설치를 안 하셨군요. 조금만 늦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달비개 이용 작업 시에 몸을 과도하게 내밀어 작업할 경우 작업대에서 이탈해 추락할 우려가 있다고요. 무게중심이 작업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
하지만 무엇보다 작업 전 달비개 설치에 안전조치를 소홀히 했어요. 자, 그럼 올바른 달비개 작업 순서와 안전조치를 알아볼까요? 건물 옥상에는 달비개를 설치할 수 있는 두 개의 고정점이 있습니다. 먼저 예비 추락보호 고정점에 안전대 걸이용 로프를 묶고 지상으로 내립니다. 달비개 작업 전엔 반드시 안전대를 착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안전대를 걸이용 로프에 연결합니다. 안전대 연결이 완료된 후에 작업용 로프를 고정점에 묶고 지상으로 내립니다. 작업용 로프에 샤클을 걸고 샤클에 작업대를 연결하고 고정합니다. 그리고 작업대에 앉아서 작업을 합니다. 달비개 작업 시 안전 준수 사항을 살펴볼까요? 줄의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 안전대 걸이용 로프는 작업용 로프와 별도의 고정점을 사용하여 고정하고 두 고정점의 간격은 1m가량 유지하여 설치해야 합니다. 로프를 고정점에 고정할 때는 설치와 해제가 용이하고 안전한 팔자 매듭법을 이용하여 결속하도록 하세요. 로프를 내릴 때 건물의 모서리에 로프가 접촉되면 접촉 부분이 급격히 손상될 수 있으므로 가죽이나 고무 패드로 로프를 보호하도록 하세요. 로프 고정점 앞에 작업 중 표지판을 설치하여 제3자가 작업 중인 로프 주위에 접근하지 못하게 합니다. 작업 시에는 과도하게 몸을 내밀지 않도록 하고 무게중심이 작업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안전하게 작업해야 해요.
그래, 그동안 안전조치를 꼼꼼히 챙기지 못했어. 이제부턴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킬 거라고.
네네. 오늘도 조심조심 안전하게 잊지 마세요. <laughs>